해썹 식품 축산 안전관리 자문 전문 코치프로입니다. 해썹 인증을 준비 중이신가요? 오늘은 해썹 인증 적합을 위한 해썹 심사 평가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썹 인증은 식품 및 축산 산업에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썹 심사는 해썹 인증의 첫걸음이며 철저한 준비가 성공을 보장합니다. 해썹 심사 평가는 선행요건 관리와 해썹 관리로 나뉩니다. 이 두 가지 평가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행요건 관리는 해썹 시스템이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적인 환경과 조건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주요 항목은 작업장 위생관리, 시설 및 설비 관리, 원재료 및 보관 관리입니다. 예를 들어 작업장 청소, 해충 방제, 개인위생 관리가 중요합니다. 선행요건 관리 평가에서 각 항목의 점수가 사십삼 점 이상이면 적합으로 판정됩니다. 특히 십삼 번과 십사 번 항목은 필수 항목으로 미흡할 경우 부적합으로 판정됩니다. 다음 해썹 관리는 위해 요소를 분석하고 이를 통제하기 위한 체계적인 절차를 포함합니다. 주요 항목은 위해 요소 분석, 중요 관리점 결정, 관리 기준 설정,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개선 조치 계획, 검증 절차 등입니다. 예를 들어 온도 조절, 조리 시간 등을 통해 위해 요소를 제거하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해썹 관리 평가에서도 각 항목의 점수가 사십삼 점 이상이면 적합으로 판정됩니다. 특히 일, 사, 육 번 항목은 필수 항목으로 미흡할 경우 부적합으로 판정됩니다. 해썹 인증 준비 중이시라면 코치프로와 함께하세요. 코치프로는 삼천 개 이상의 식품 및 축산 제품을 해썹 인증 적합을 받았으며 수년간 해썹 인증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해썹 작업장 공사, 해썹 서류, 해썹 심사 등 해썹 인증 관련 모든 업무를 토탈 케어 서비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치프로는 해썹에 관한 모든 전문적인 지식 및 정보를 종사자에게 자문, 코칭, 감독하며 해썹 인증 적 받는 날까지 함께합니다. 해썹 인증을 준비 중이시라면 해썹 인증은 코치프로와 함께하세요.